중고 컨테이너를 구매했습니다. 건설 현장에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밭으로 이동했습니다. 벽이 울퉁불퉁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. 낡은 장판을 걷어냈습니다. 습기로 바닥이 내려앉았습니다. 스티로폼이 대충 끼워져 있습니다. 이렇게 엉성하게 만들 수가 있군요. 어째서 900mm로 상을 걸었는지 450mm쯤 한 치각을 추가해야겠습니다. 잡아주는 게 없어서 휘었습니다. 성의 없이 작업하신 것 같습니다. 자투리 석고보드는 벽 속에 넣었네요. 벽을 뜯어 상태를 보니 천정도 뜯기로 합니다. 스티로폼이 한 치각 위에 얹어져 있습니다. 전기를 SF관으로 합니다. 열반사지를 붙일까 고민하다가 스프레이폼을 뿌렸습니다. 전용권과 실력도 없어서 생각했던 것만큼 고르게 뿌리질 못했습니다. 주의사항은 꼭 확인하고 지켜야 됩니다. 천정도 뿌렸는데 쏘는 게 어렵네요. 창틀과 벽 사이 이렇게 틈이 많습니다. 폼을 쏘아서 틈을 메워야겠습니다. 창틀로 바람이 그냥 들어왔을 것 같습니다. 창문이 흔들리는 게 모에어가 없습니다. 모에어를 끼워 넣었습니다. 스티로폼으로 테트리스 하든 끼워 넣었습니다. 천정에 은박 매트를 한 장씩 끼워 넣었습니다. 스티로폼을 잘라 끼워 넣었습니다. 천천히 진도가 나가고 있네요.